이 새끼 채팅치나 아, 야, 천사님, 니 점수 먹어. 천사님, 나 잡혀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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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끊어져. 씨발. 야, 잡혀줘. 아니, 씨발, 이거 오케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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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년아. 오케이래, 오케이래, 오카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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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년아. 오카! 이제 쇼미 끝나고 오는 애들 많을 거야. 그쯤 되면은. 젤리야, 1,000원 감사해. 사랑해. 젤리야, 1,000원 감사해. 여기 날파리 새끼 하나 있는데? 야, 뭐야! 활목! 아, 씨발, 게임 할린다, 근데. 랭커 누구든지 안 던지면 착하다고? 옆집에 백구 새끼라고 있거든요? 그럼 쇼미 보러 갈게. 야, 이 새끼야, 쇼미 늦었어, 이 새끼야. 어? 인간킬 10kill 넘는 판다 10,000원이었나? 이기던지 지던지 상관없이? 뭐야, 뚫렸어? 그거 잡아줄 수 있겠지? 칸잡. 나이스 칸잡. 은혜 점검 12시 반까지일걸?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이기던 지던 상관이 없죠? 나 그냥 옥 뚫리는 식으로 할게. 인간킬 10만 채우면 되는 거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근데 내가 잡아야 되는데? 니가 먹방해. 야! 잡지마, 얘들아. 야, 잠깐 스위치도 2대1이라서 이거 못하겠는데? 야! 앞으로 인간키 구해야 돼. 아니, 형 왜 칸잡하냐고? 뭐야, 천사야, 너였어? 미안해. 형인지 몰랐어. 맛있어 보이길래 칸잡했어, 좀. 아, 형, 인간키 9만 더 하자. 천사야, 9번만 잡혀줄 수 없을까? 이거, 이 판 져줄게. 야, 9번만 잡혀줘, 천사야. 나 진짜, 한번 사랑해. 9번만 잡혀주면 안 될까? 나 이런 개새끼. 천사님 아니구나. 잠깐만. 야, 천사님이구나, 상대? 이거, 지금, 천사님! <laughs> 천사님, 님팀 하나 죽었는데? 맞아, 이거? 맞냐고, 이거. 좆됐다. 아, 활이 먹어지는데, 그냥? 우리 팀 워로드 빠르겠지? 나이스. 제발. 천사님! 야! 천사님, 님 팀에 스파이 있다. 2명 있어. 2명이나 있어. 난 지던 이기던 상관없어, 얘들아. 미안해. 나 상관없어. 지던 이기던 상관없어. 씨발, 지금 10,000원 걸려있는데 지금 게임이 문제야? 하나 컷. 인간키 8 남았다. 오케이 한 번만 해. 오케이 한 번만 해. 아, 오케이래!
얘들아? 얘들아? 야! 천사님이잖아, 저거. 천사님, 나한테 잡혀주면 안 돼? 잡혀줄 거면 나한테 잡혀. 아! 잠깐만, 나 인간캐 몇 했지? 야, 그 와중에 연장이야. 조졌다. 아, 조졌다. 영카 안 됐다. 나 삐간다.
Surprise, motherfucker.
아, 씨발, 진짜 맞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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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좀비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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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턴. 나이스. 좀비턴, 좀비턴. 야, 이거 연장 가자, 연장 가자. 4 했다고? 야, 인간캐 4 했어? 2 했어? 2 했다잖아. 제발. 두 마리만 와라. 두 마리 왔다. 활막! 시비에 조졌다. 야! 깨! 야, A 깨줘! A 깨, A 깨, A 깨봐, A 깨봐, 진짜 A 깨봐. 아, A 깨, 아, A 깨라고. Nice. A 깼어. 사랑해. 난 연장을 원해. 이기는 건 원하지도 않아. 시우비읍? <laughs> 뭐가 하나 지나간 것 같지만? 이거 내가 잡게 해줄 수 있을까? 야! 아, 꼬라 박을 거면 나한테 꼬라 박으라고! 아래 오는 거야? 젠장 믿고 있었다고, 천사님! 나한테 잡혀! 잡히라고! 아, 기모티! 야, 뭐야, 두 마리 잡은 거야? 아니구나. 그럼 나한테 잡혀줘, 진짜. 어, 칸 잡혀버렸다. 미안. 너무 달아. 앞으로, 앞으로 6, 앞으로 6, 앞으로 6. 너무 달아. 너무 달아. 천사님, 칸짝 너무 달아. B 셋이, 아, A 셋이다. 니네 B 못 깨면 진짜. 레전드. A 셋. 아, 지고 이기고 상관이 없어. 나는 네 명만 잡으면 된다고? 이거 지고도 이기도 상관이 없어. 난 그냥 인간키만 하면 돼. 한 판에 10,000원 걸렸어. 야, 저 이거 한 시간 일해도 못 버는 돈이야, 이거. 알바지, 고기 존나, 이거 고기 불판 존나 갈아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씨발, 던져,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인간, 야. 빨리, 빨리 준비하자, 얘들아. 준비만, 빨리, 빨리 좀, 빨리 준비만 하자. 야, 지금, 씨발, 형 불판 존나 갈아도 못 버는 돈을 지금 준다는데, 지금 이게 중요해? 점수 존나 먹네, 이 새끼. 나 280원 깎이겠다. 아, A3가, A3가, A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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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가라고, 씨발. 팀원들이 이 영상을 본다면, 씨발, 이해해 주겠지. 나도 살기가 힘들어. 죽였다. 야, 이거 내가 잡아야 돼. 천사님, 나한테 한번 잡혀줘. 아! 칸짝 기모띠 5번 남았죠? 어, 너무 달아. 어, 너무 달아. 어, 계속 들어줘. 어, 계속 들어줘. 와, 너무 달아. 이쪽으로 와주면 안 될까? 천사님! 천사님! 4번 남았어, 4번. 아, 씨발, 천사님, 한번 잡혀줘. 4번 남았어, 4번. 4번 남았어. 이만큼 4 남았어, 이만큼 4 남았어. 나한테 잡혀! 미친년아! 니가 천사라면 나이스 3번! 야, 나한테 잡힐 수 있을까? 뒤로 와줄 수 없어? 아, 뒤로 가! 두 번 남았어.
너무 달아. 너무 달아. 아, 씨발, 난 칸자 안 날 거야, 천사. 이거 저거 맞아? 아, 존나 달다. 아, 나 잡지 마. 아, 노니, 노니. 노니, 노니. 야, 이거 그래도. 또 달아. 두 마리만 잡자, 두 마리만. 저도 돼. 내 점수 알바냐? 천사님, 나 잡혀줘. 나 두 번만 잡으면 돼. 진짜 두 번만. 양해 좀 부탁드릴게. 천사님? 이 새끼 채팅 치나. 아, 나 천사님, 네 점수 먹어. 천사님, 나 잡혀줘. 빨리, 빨리, 빨리. 이거 끊어져. 씨발. 야, 잡혀줘. 아니, 아니, 씨발, 이거 오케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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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년아. 오케이래, 오케이래. 오카라라, 오카라고. 오카라고, 미친년아. 오카, 오카, 미친년아. 오카라고. 오카라고, 씨발로만 잡히지 마, 제발. 아, 형, 한 번만, 한 번만. 이 미친년, 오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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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오카, 그치, 오카. 오카, 오카, 오카. 야, 아, 옥저렇게 맞다, 미친년아. 옥저렇게 내. 아! 점수도 잃고 돈도 잃었다. 꿈도 희망도 없는 게임. 이런 꿈도 희망도 없는 개같은 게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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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비. 아, 스트레스 존나 받아.
Outro. 열었나. 열어라, 열었나.